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οὕτως ἔσονται οἱ ἔσχατοι πρῶτοι καὶ οἱ πρῶτοι ἔσχατοι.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것이다. 그리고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될 것이다. 먼저 οὕτως는 이와 같이 이러한 방법으로 in this way, thus 그러므로 앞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. ἔσονται는 εἰμι의 미래 시제입니다. 그런데 εἰμι는 미래 중간태를 취하는 동사입니다. 그 주어는 οἱ ἔσχατοι, ἔσχατος는 형용사인데 마지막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. 그래서 ἔσχατος, ἔσχατη, ἔσχατον 앞에 그래서 관사를 붙여서 나중인 그러한 사람들, 남성 복수로 지금 쓰여 있습니다. 그러한 사람들, 나중된 사람들이 먼저 될 것이다. πρῶτοι. πρῶτοι 역시 형용사입니다. πρω, τος, πρώτη, πρῶτον, first, 먼저 될 것이다. 그리고 먼저 된 자들이, 여긴 ἔσονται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된 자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면 나중될 것이다. 역시 여기에서도 οἱ πρῶτοι 관사와 형용사로 먼저 된 사람들이 나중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.